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최근 삼 년간 주요 열한 개 대학의 오급 공채, 법학전문대학원, 공인회계사 최종 합격자 실적에 대해 알아봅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연도별, 직능별로 나누어서 표시하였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최근 삼 년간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 출신 대학 순위 십일 위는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서울시립대 출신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연도별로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구 명, 이천이십사 년에 오십육 명, 이천이십삼 년에 팔십삼 명이었으며 시험별로는 고시가 스물한 명, 로스쿨이 육십오 명, 씨피에이가 백이십이 명으로 모두 이백팔 명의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가 최근 삼 년간 서울시립대 출신이었습니다. 이어서 십 위를 차지한 대학은 한국외국어대학교였습니다. 한국외대 출신 최근 삼 년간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를 연도별로 정리했을 때는 이천이십오 년에 칠십일 명, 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명, 이천이십삼 년 칠십팔 명 순이었으며 시험별로는 고시가 서른여섯 명, 로스쿨이 백육 명, 씨피에이가 칠십이 명으로 모두 이백십사 명의 합격자가 최근 삼 년간 한국외대 출신이었습니다. 이어서 구 위를 차지한 대학은 바로 경희대학교였습니다. 경희대 출신 최근 삼 년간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를 보면 이십오 년에 백십이 명, 이십사 년에 백십사 명, 이십삼 년에 백 명으로 최근 삼 년간 모두 백 명 넘는 합격자를 내었으며 고시가 열한 명, 로스쿨이 백사십오 명, 씨피에이가 백칠십 명으로 최근 삼 년간 경희대 출신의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모두 삼백이십육 명이었습니다. 이어서 팔 위를 차지한 대학은 마포구에 위치한 가톨릭 계열의 서강대학교였습니다. 서강대 출신 최근 삼 년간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이천이십오 년에 백이십삼 명, 이천이십사 년에 백사십오 명, 이천이십삼 년에 백사십구 명이었으며 고시가 마흔한 명, 로스쿨이 백팔십사 명, 씨피에이가 백구십이 명으로 최근 삼 년간 모두 사백십칠 명의 전문직 합격자가 서강대학교 학부 출신이었습니다. 이어서 칠 위를 차지한 이화여자대학교는 이천이십오 년 공인회계사 합격자 자료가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백 명, 이천이십사 년 백칠십일 명, 이천이십삼 년 백칠십사 명의 합격자를 낸 이화여자대학교는 고시에서 스물네 명, 로스쿨이 삼백이십사 명, 씨피에이가 구십칠 명이었는데 여기서 씨피에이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만의 성과입니다. 모두 사백사십오 명의 합격자가 이화여대 출신이었으며 순위가 바뀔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잠정적인 육 위를 차지한 대학은 중앙대학교였습니다. 중앙대 출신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이천이십오 년에 백칠십오 명, 이천이십사 년에 백사십칠 명, 이천이십삼 년에 백이십사 명이었으며 고시 스물일곱 명, 로스쿨 백사십 명, 씨피에이 이백칠십구 명으로 씨피에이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최근 삼 년간 계속해서 합격자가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 합격자 사백사십육 명으로 잠정적인 육 위입니다만 이화여대와 순위가 바뀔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오 위는 한양대학교입니다. 한양대 출신 고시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이천이십오 년 백오십 명, 이천이십사 년 백칠십일 명, 이천이십삼 년 백팔십사 명이었으며 고시가 칠십 명, 로스쿨이 이백육십칠 명, 씨피에이 백육십팔 명 순이었습니다. 최근 삼 년간 한양대 출신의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오백 명을 넘긴 오백오 명에 달했습니다. 이어서 큰 차이로 사 위를 차지한 대학은 바로 성균관대학교였습니다. 성균관대 출신 최근 삼 년간 고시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이천이십오 년에 이백구십사 명, 이천이십사 년 삼백십사 명, 이천이십삼 년 이백오십육 명이었으며 시험별로는 고시 백십오 명, 로스쿨 사백십구 명, 씨피에이 삼백삼십 명으로 최근 삼 년간 성대 출신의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모두 팔백육십사 명이었습니다. 이어서 빅쓰리 대학은 고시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가 최근 삼 년간 천 명을 넘는 대학들입니다. 연세대는 이천이십오 년 오백십칠 명, 이천이십사 년 오백오십일 명, 이천이십삼 년 오백십일 명의 고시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를 내었으며 시험별로는 고시가 백육십팔 명, 로스쿨이 천이십이 명, 씨피에이가 삼백팔십구 명 순이었습니다. 연세대 출신 최근 삼 년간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등 전문직 합격자는 모두 천오백칠십구 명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가 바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서울대 출신 고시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는 이천이십오 년에 육백오십칠 명, 이천이십사 년에 육백십육 명, 이천이십삼 년에 오백구십오 명이었으며 고시가 이백육십육 명, 로스쿨이 천이백오십이 명, 씨피에이가 삼백오십 명으로 모두 천팔백육십팔 명의 합격자가 서울대 출신이었습니다. 서울대는 전체는 이 위였습니다만 고시와 로스쿨에서는 일 위였습니다. 서울대학교를 제치고 최근 삼 년간 고시 로스쿨 씨피에이 합격자 일 위를 차지한 대학은 바로 고려대학교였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이천이십오 년 육백사십이 명, 이천이십사 년 육백육십칠 명, 이천이십삼 년 육백오십오 명의 합격자를 내었으며 시험별로는 고시 이백십삼 명, 로스쿨 천이백이십팔 명, 씨피에이 오백이십삼 명 순이었습니다. 씨피에이에서만 일 위를 했습니다만 고려대학교는 최근 삼 년간 천구백육십사 명의 합격자로 서울대학교를 구십육 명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연도별로 살펴봤을 때는 이천이십오 년에 서울대가 육백오십칠 명으로 일 위, 고려대 육백사십이 명, 연세대 오백십칠 명, 성균관대 이백구십사 명, 중앙대 백칠십오 명, 한양대 백오십 명, 서강대 백이십삼 명, 경희대 백십이 명, 이화여대는 씨피에이를 제외하였을 때 백 명이었으며 한국외대 칠십일 명, 서울시립대 육십구 명의 순서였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년에는 고려대가 육백육십칠 명, 서울대 육백십육 명, 연세대 오백오십일 명, 성균관대 삼백십사 명이었으며 이화여대와 한양대학교가 함께 백칠십일 명으로 공동 오 위를 차지하였고 중앙대 백사십칠 명, 서강대 백사십오 명, 경희대 백십사 명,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육십오 명, 서울시립대가 오십육 명으로 두 대학만 두 자릿수에 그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고려대가 육백오십오 명, 서울대 오백구십오 명, 연세대 오백십일 명, 성균관대 이백팔십육 명, 한양대 백팔십사 명, 이화여대 백칠십사 명, 서강대 백사십구 명, 중앙대 백이십사 명, 경희대 백 명, 서울시립대 팔십삼 명, 그리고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칠십팔 명 순이었습니다. 한편 분야별로는 어떤 성과를 보였을까요? 로스쿨은 서울대 천이백오십이 명, 고려대 천이백이십팔 명, 연세대 천이십이 명까지 천 명을 넘겼고 성대 사백십구 명, 이대 삼백이십사 명, 한대 이백육십칠 명, 서강대 백팔십사 명, 경희대 백사십오 명, 중앙대 백사십 명, 한국외대 백육 명, 서울시립대 육십오 명이었습니다. 오급 공채는 서울대가 이백육십육 명으로 역시 일 위였으며 고려대 이백십삼 명, 연세대 백육십팔 명, 성균관대 백십오 명까지 백 명을 넘겼습니다. 한양대 칠십 명, 서강대 사십일 명, 한국외대 서른여섯 명, 중앙대 이십칠 명, 이화여대 스물네 명, 서울시립대 스물한 명, 경희대가 열한 명이었습니다. 공인회계사에서는 고려대가 오백이십삼 명으로 압도적인 일 위였으며 연세대가 삼백팔십구 명, 서울대가 삼백오십 명, 성대 삼백삼십 명, 중대 이백칠십구 명이었으며 서강대 백구십이 명, 경희대 백칠십 명, 한양대 백육십팔 명, 시립대 백이십이 명, 이화여대는 이 년간 구십칠 명이었고 한국외대가 칠십이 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최근 삼 년간 주요 열한 개 대학의 전문직 최종 합격자 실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